저기 제가 가시기 전에 단체 사진을 한번 찍어 드리면 안 될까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아까 사진 찍어, 찍으시길래. 근데, 네네.
어두워서. 죄송한데 좀 저쪽에서 찍으시면 안 될까요? 아, 아 고맙습니다.
네네네. 어때 원하는 대로 찍어 드리겠습니다.
아, 아 진짜 아, 고마 고맙습니다.
그냥 일로 왔어야 되는 거야, 이거.
아니, 하나데 가시려고 하나데.
노예라고 생각해 주시고.
아유,
근데, 근데 이거 찍어 드리면 하나 부탁 하나 해도 될까요?
죄송한데 뭐죠? 미리 아니 아니 뭔데요?
돈 들고 아니고 이상한 거 아닙니다.
뭔데요?
<laughs> 사실 제가 백수가 되고 유튜브를 하나 해보려고 하는데 영상을 찍고 있어요.
저희 가야 되는데. 네. 네, 그, 아, 그건 되죠.
근데 구독자가 <laughs> 아홉 명밖에 안 돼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예.
심지어 두 달이 됐거든요.
명함 있어요, 혹시?
아, 명함 없어요.
아,
두 달이 됐는데 제 혼자 집에서 수염 기르고 막 이렇다 저렇다 씨발 씨발 하면서 <laughs> 찍고 있는데 안 되는 거예요. 아까 유튜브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저한, 저한, 저한테 그,
그래서 돈, 돈 드는 건 아닌데 그래서 구독 한번 해주시면 좋겠다 싶어서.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저 여기 계단에 있을게요.
네네네. 어떻게 찍어드릴까요?
한번 이쪽으로 오시죠. 아니, 아니, 계단으로 해가, 아니, 그냥 계단에 찍자고 했는데, 어디 안, 안, 안 보인다니까?
제가 <clears throat> 예, 이게 맞, 맞는 것 같네요. 보니까 보시죠.
계단, 계단.
이렇게 저, 저 라인이 맞는 것 같, 얼굴은 잘 안 나.
아, 예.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도 구독자 몇 명 없는데.
아, 찍고 계신 거예요? 근데 혹시요, 혹시요, 잠깐이라도 제 영상에, 아니, 제 영상 아니 노출도 안 되는데 그 영상에 이렇게 한 몇 초라도 나올 수 있을까요? 얼굴도 안 나와요.
아, 저희 거?
<laughs> 네네, 이렇게 단체.
저희? 선생님 오세요, 빨리.
이거.
어, 그거 영상 하셔서 그래? 아, 왜 그러지?
그러면 지금 저 이제 다 저한테 구독자가 되시는 거죠?
예. 어, 그렇죠. 당연하죠.
예, 아, 제가 어떻게 어떻게 사시는지 제가 항상 지켜볼게요.
예.
네, 쓰레기. 완전 쓰레기예요, 진짜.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진짜 완전 개쓰레기예요.
아니, 화면 잘 나옵니까?
다 얼굴은 윤곽은 잘 안 나오는데 일단 찍어 보겠습니다.
밝기를 좀 높여가지고.
네네, 일단은 계속 찍어 보겠습니다. 연속입니다.
예.
계속 표정 바꾸세요. <laughs>
지나가셔도 됩니다. 지나가셔도 됩니다.
지나가세요.
예, 이제 그만 찍어도 됩니다. 그만 찍어도 됩니다.
한 개 해주실게.
예, 감사합니다. 아,
근데 그, 근데 근데 제 채널이 검색을 해도 백삼십육 번째 나와요.
주소 받으시고, 예. 예.
<laughs> 백삼십육 번째 나와요.
음, 음, 그럼 어떻게?
유튜브, 유튜브 한번 들어가 보시겠어요?
저한테 해주시면 내가 저기 저 리, 리, 리더니까, 예.
네, 예, 예. 예. 백, 어, 이거 제가 채널이 인팔오입니다. 영어 엔오 팔오인데 이렇게 검색을 하면 백삼십육 번째 정도 나와요.
음. 아니, 아니, 전화번호 저한테 주세요.
아직 아, 저, 저, 일단, 일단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아니, 아니, 전화번호 주면.
이거를 한 번만 찾으면, 한 번만 찾으시면, 어, 여기 나왔네요.
아, 오케이.
네.
일단 구독을 해놓을게요.
네.
내가 형들한테 뿌려드릴게요.
한번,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알람까지 부탁드립니다.
음.
알람.
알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또 한번 얘기를 해 주셔야 될 게, 제가 이 영상에서,
예. 음.
영상 중에서 반말을 합니다. <laughs> 제 혼자 있다 보니까 이렇게, 예, 나, 또, 아무도 안 보니까 일기 쓰듯이 반말을 하고 있어요.
아, 괜찮습니다. 음. 음. 음, 괜찮, 괜찮아요.
그래서 그걸 좀 감안해 주십시오.
예, 예.
저도 사실 나이가 좀 있어요.
아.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하여튼 제가 구독, 예, 그, 그 회원들한테, 예, 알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부탁 한번 드리겠습니다. 제가 구독자 계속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저한테도 편히 존댓말 쓰지 말고 반말로 야, 이 새끼야, 나 그때 봤던 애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저, 저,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구독자! <laughs> 야, 구독자! 야, 이렇게 해야 되구나. 이거 안 나오지, 내 얼굴도. 이렇게 해야 되는 것 같아. 아무도 구독을 안 해주니까 이렇게라도 해야지 어떻게 하겠노. 좀 전에 내가 열 명 이상 있는 사람한테 갔었잖아. 그 용기로 한번 다른 데도 가볼까 싶어. 아, 나 진짜 이거 살다가 별짓 다 한다 진짜.
여기 주변에 이제는 시간이 넘어서, 시간이 이제 자정이 넘었거든. 열두 시가 넘다 보니까 이제 주변이 아무도 없어. 텐트가 하나 정도 있는데 저기에 보니까 불빛이 하나 있거든. 불빛이 하나 있어. 거기에 한 세 명? 네 명 정도 있는 것 같아. 볼래? 여기 영상으로는 그냥 하얀 불빛밖에 안 보이지, 여기. 근데 저기가 약간 시끌시끌해. 나름대로 즐거운 것 같아. 아, 방해가 될지 하, 모르겠다. 그래도 용기 내서 한번 가볼까 싶어. 내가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구독자가 안 늘 것 같아. 너희들이 영상을 보면서 안 해주니까 내가 진짜 이렇게밖에 할 수밖에 없어. 진짜 미치겠어. 내가 미친놈 같아 진짜. 그래도 한번 가보자. 어떻게 알게. 저기 저기 보이지, 흰색. 안녕하세요. 다름이 아니라 얼굴을 찍는다는 건 아니고요. 용기 내서 처음으로 태어나서 한번 남한테 한번 얘기해 봤는데 I N, I N, 임 숫자 팔십오입니다. 팔십오.
와가지고 그냥 아 내가 이렇게 놀고 있고 이렇게 그냥 다른 과정도 없이 그냥 놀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어 얘 보겠어요.
어. 그러,